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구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떤 이방인 백부장의 종을 고치시는 장면과 나인성의 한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시는 이 두 가지 사건으로 내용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백부장을 그 요청을 들으시고 종을 살리시는 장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셨다. 그럴 때에 이 절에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으로서 이제 그 유대인 장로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모셔서 그 종을 고쳐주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 장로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간절히 구하는데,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이 차별의 벽이 있어요. 유대인들의 경우는 이방인들을 개와 돼지, 부정한 개와 돼지, 그리고 지옥의 땔감으로 여기는 넘을 수 없는 차별의 벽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 유대인 장로들이 이 이방인 백부장의 청을 들어서 예수님께 대신 나와서 이 사람의 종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구할까? 그 이유를 사 절 이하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이들이, 이 유대인 장로들이 뭐라고 하는가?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왜냐하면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유대인들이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이방인 백부장을 위해서 장로들이 직접 나와서 예수님에게 종을, 그 사람의 종을 고쳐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이유는 유대인을 사랑하고 회당을 지어주는 이런 유대인들이 기뻐할 만한 일을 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원래는 이방인에 대한 차별이 얼마나 강하고 이 차별의 벽을 유대인들은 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한 일 때문에 유대인 장로들이 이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갚아주는 식인 거죠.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들으시고는 육 절에 보시면 함께 가실세. 아, 이 유대인 장로들의 말처럼 유대인을 사랑하고 그 유대인을 위해서 이 회당까지 지어주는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정말 내가 가서 이방인이지만 그 종을 치료해 줄 필요가 있다, 그 간구를 들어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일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뒤에 이제 이 부분이 드러나게 되는데, 자, 주목할 것은 이제 이 사람 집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이 사람이, 이 이방인 백부장이 자기 친구들을 보내가지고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을 하는 거예요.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이 이방인 백부장이 자기 친구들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께 전하는 말씀이, 주여, 당신이 내 집에 들어오시는 것을 나는 감당할 자격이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당신께 나아가는 것도 감당하지 못할 줄 내가 알겠습니다. 말씀으로만 하셔도 내 하인을 낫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말씀만으로 충분합니다. 나도 남의 아래에 있는 사람으로서 내 상관이 명령을 내리면 순종해야 되고, 내 아래에도 종이 있어서 내가 명령을 내리면 종들이 따를 수밖에 없듯이 내가 감당할 수도 없을 만큼 높으신 당신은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 그 말씀만으로도 내 하인 고치실 수 있습니다. 참 놀라운 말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유대인들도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이방인 백부장이 예수님을 이렇게 높으신 분으로 말씀만으로도 자신의 하인을 충분히 고쳐낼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는 분으로서 인정하고 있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구 절에 예수님께서 들으시고는 그를 놀랍게 여겼다. 이 이방인 백부장을 놀랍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돌이키셔서 따르는 무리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지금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한 말을 예수님이 들으시고는 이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이스라엘 중에서도 하나님 백성으로 자부하는 이스라엘 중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믿음이라고까지 인정을 하신다는 거죠.
이 이방인 백부장이 한 말은 예수님이 자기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높으신 분이셔서 그가 말씀만 하셔도 내 아이는 충분히 낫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 살리실 수 있으십니다. 이것은 믿음에서 나온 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예수님이 어떤 권세와 능력이 있으신 분인가를 믿음으로 알았다는 거죠. 이스라엘 중에서도 하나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이들 중에서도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앞서 이 사람이 유대인을 사랑하고 회당을 지어주었기 때문에 유대인 장로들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차별을 하기보다 이 사람의 이 요청을 따라서 예수님께 나와서 대신 간구해 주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 간구를 들으시고 따라가실 때만 해도 언뜻 보기에는 아, 예수님도 이 사람이 한 일 때문에 이 사람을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찾아가시는가, 이런 생각을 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주님은 이 사람이 단순히 이 유대인들을 위해 한 일 때문에 감동하신 것이 아니에요. 이방인도 차별하시지 않기 때문에 다만 가신 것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이방인 백부장이 한 말씀을 들으시고는 이 사람의 말을 통해서 그 믿음을 주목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은 외모를 주목하시지 않고 출신을 주목하시지 않고 믿음을 주목하시는 거예요. 앞서 이 주님께서 가버나움에서 한 집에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시면서 이 중풍병자 한 사람을 침상째로 들고 온 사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들이 무리에 의해서 이 집이 꽉 차가지고 예수님께 이 병자를 데리고 들어갈 수 없으니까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서 예수님 앞으로 병자를 달아내렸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다. 그때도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 믿음이었어요. 예수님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런 외적인 모습, 출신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믿음이 있느냐. 믿음을 보시는 주님, 우리를 보실 때에도 우리의 외모를 보시지 않고 우리의 외적인 능력을 보시지 않고 어떤 일을 했느냐를 보시지 않고 주님을 믿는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모습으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에서는 나인성이라는 곳으로 예수님이 가시는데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했다고 하죠. 성문 가까이 이르셨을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왔다.
장례 행렬을 만나신 겁니다. 그런데 이 장례 행렬을 보니까 죽은 자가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이 장례 행렬이 어, 그 자체로도 슬픈 일이지만 장례 행렬이니까. 그런데 사정을 보니까 더 슬퍼요. 왜? 어, 이 죽은 자가 한 어머니의 아들인데 그 어머니가 과부라는 거예요. 과부의 어, 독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아들을 잃고 정말 그야말로 모든 걸 잃고 홀로 남은 겁니다. 고대 세계에서 과부와 고아는 약자 중에 약자입니다. 특히 부양할 아들조차 없는 과부는 그야말로 사회적으로 죽은 존재나 다름없다. 그 정도로 그 여성의 인권이 바닥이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 아들이 죽고 난 후에 이 과부는 그야말로 사회적인 죽음을 당했다. 이런 표현을 써도 무방할 정도로 약자입니다. 큰 이 고통, 아들이 죽은 큰 고통에 더해 이제 이 과부는 앞으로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막막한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십삼 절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리고는 울지 말라. 사회적으로도 가장 약한 자를 보실 때에 불쌍히 여겨주시는 거죠. 울지 말라 위로하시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게 예수님이 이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다. 가장 가난하고 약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셨다. 이것도 참 큰 위로이지만 우리 주님이 울지 말라 위로의 말씀하시는 것이 단지 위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가까이 가셔서 이 관, 죽은 자가 있는 관에다가 손을 대셨다. 부정한 관에다가 원래 손을 대면 안 되잖아요. 부정이 이 옮기 때문에. 같이 부정해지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이 부정한 이 죽은 자의 관에다가 손을 대신데요. 이제 맹자들이 서죠. 이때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부정함이 전염되기는커녕 오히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생명으로, 이 죽어서 부정한 상황인데 이 부정함이 예수님께 전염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서 생명이 흘러나가서 죽어있던 자가 살아나 버리는 죽은 자가 살아나 버리는, 이 부정함에서 생명으로 살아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서 앉고 말도 하거나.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십오 절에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신, 울지 말라고 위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죽어있던 아들을 살려서 그 어머니에게 돌려주심으로 소망을 주시고, 이 죽, 죽은 이 과부의 아들 때문에 이 과부도 사실상 그 생명이 죽은 것이나 다를 바 없던 상황입니다. 이 과부의 영혼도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큰 선지자가 일어나셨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예수에 대한 소문이 사방으로 퍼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가장 가난하고 약한 자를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 그리고 위로하시는데 이것은 그냥 단순히 말로만의 위로가 아니라 실제로 이 죽은 자를 살려서 돌려주심으로써 실제적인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이 죽음이라는 벽 앞에 서면 말 이상의 위로를 전하기가 어렵습니다. 공감 이상의 위로를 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위로는 단순히 말과 공감 정도가 아니라 죽은 자를 살려서 참 위로를 주시는 이런 위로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외모를 정말 보시지 않는 분이구나. 이방인이라도 차별하지 않고 가셔서 그 믿음을 보시고 과부, 가난하고 사회적으로 이 죽은 자나 다를 바 없게 된 이 과부도 주님이 그 외모를 보시지 않고 불쌍히 여기셔서 죽은 아들을 살려서 위로하시는 위로자가 되시는, 우리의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돌보아 주시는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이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서 있고 우리 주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더욱 더 알아가면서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나의 외모가 아닌 믿음을 보시는 주님 앞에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굳게 붙들고 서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울러서 이 또 코로나 상황을 주께서 돌아보셔서 하루속히 이 바이러스가 제어되고 일상이 잘 회복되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방인 백부장의 간청을 들으시고 그 종을 고쳐주시는 사건 속에서 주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고 사람의 한 일 때문에 감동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을 보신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시는 부분에서도 과부라는 그 외모가 아니라 오히려 과부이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시고 외모를 보시지 않고 당신의 크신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 또한 보았습니다. 이렇게 외모를 보시지 않고 크신 긍휼로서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과부라 할지라도 돌아보시며 믿음을 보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우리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되고 믿음 가운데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울러 이 코로나 상황 돌아보셔서 이 땅을 고치시고 주의 긍휼 가운데 주님 일상이 회복되어 갈 수 있도록 바이러스가 잘 제어되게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